이 남성의 이름은 히라노 타츠히코. 천구백칠십사 년 효고현 아와지시마에서 태어난 그는 유년 시절 낚시와 리모컨 자동차를 좋아하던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학교에서의 왕따로 인해 점점 어두워져 갔고 결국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엔 학교 등교를 거부한 채 방에 틀어박혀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그는 상태가 좀 이상했다고 하는데요. 어머니의 가방을 갈기갈기 찢어놓는다든지 할아버지의 배를 걷어차는 등 폭력성을 드러냈던 것이었죠. 은둔형 외톨이가 된 후 점점 강해지는 아들의 폭력성에 보다 못한 부모님은 복지시설에 상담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히라노는 우연히 인터넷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사이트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이는 전문가의 일 대일 상담이 아닌 단순한 웹페이지였음에도 그는 이 사이트를 통해 자신이 에이디에이치디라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에 사용되던 리탈린이라는 약물을 원했고 이를 처방받기 위해 스스로 자진해 정신과에 다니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의사는 이 약을 쉽게 처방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에 히라노는 빨리 약을 처방해달라며 테이블을 걷어차고 병원에서 난동을 피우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그의 행패에 결국 의사는 리탈린을 처방해줬고 히라노는 이 약을 오 년 정도 주기적으로 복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리탈린이라는 약물의 부작용이었는데요. 그는 점점 가려움, 환각, 환청 등의 정신질환에 시달리게 된 것이죠. 일반적으로 부작용을 겪는 경우엔 복용을 중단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는 자신의 환각이나 환청, 가려움 등이 일본 정부와 스파이가 전자파 병기, 정신세뇌 병기 등으로 자신을 공격하기 때문이라는 망상을 하게 되었고 이것이 진짜라고 믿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정신공학전쟁의 피해자라고 주장하기 시작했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전자파 공격을 가하는 정부의 스파이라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그의 망상은 점점 악화되기 시작했고 근처에 사는 이웃집 주민들은 물론 병원, 경찰 관계자 등 백사십 명가량에 달하는 사람들의 이름, 주소를 공개하며 이들이 전자파 범죄를 일으키는 스토커다, 불법 성인업소를 운영하고 있다 등의 허위 사실을 덧붙여 다른 사람의 정보를 멋대로 인터넷에 공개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근처에 살던 A씨와 B씨의 사진을 멋대로 찍어 인터넷에 업로드하거나 이들에 대한 폭언을 인터넷에 적는 등의 행위를 지속적으로 이어갔죠. 그러던 이천십 년 참다 못한 인근 주민들은 명예훼손으로 히라노를 고소했고, 이로 인해 히라노는 경찰에 체포되어 효고현 아카시시의 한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원으로 인해 마을은 평온을 되찾았죠. 하지만 오 년 후인 이천십오 년 일월 히라노가 갑자기 마을에 돌아오게 됩니다. 이에 이전까지 그에게 시달리던 주민들은 히라노의 아버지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 물었고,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섬에 돌아왔다. 자기의 병을 인정하지 않으며 약도 먹지 않아 걱정이다. 혹시나 무슨 일이 일어나면 경찰을 부를 것이다. 라는 말로 화난 주민들을 설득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히라노는 섬으로 돌아온 뒤 오 년 전과 똑같이 다시금 주위 사람들에 대한 허위 정보나 욕설 등을 인터넷에 업로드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이월 하순 무렵 견디다 못한 이웃 주민들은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실제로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니 사건화하기는 어렵다는 대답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주민들의 민원이 워낙 심했기 때문에 경찰은 히라노의 자택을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는 아들과 만나게 하는 것을 거부했고 경찰은 히라노의 상태를 확인할 수는 없었다고 하네요. 이로부터 약 이 주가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구일 새벽 네 시경 히라노는 인터넷에 폭언을 퍼붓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했는지 주머니에 흉기와 녹음기를 숨긴 뒤 인근 주민인 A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A씨 집에 몰래 침입한 후 다른 방에서 혼자 자고 있던 A씨의 아내를 미리 준비한 서바이벌 나이프로 공격, 살해합니다. 그 직후 그는 마을회장이었던 A씨의 방으로 이동, 왼쪽 가슴을 수차례에 걸쳐 공격해 목숨을 빼앗았죠. 그리고 이로부터 세 시간 후인 일곱 시경 히라노는 이번엔 B씨 집으로 이동해 현관 부근에서 B씨의 어머니를 살해한 후 B씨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B씨의 집엔 딸이 있었고 B씨는 히라노의 칼에 찔리면서도 딸에게 당장 도망치라고 소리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히라노는 B씨의 목숨을 빼앗은 후 딸을 뒤쫓기 시작했고 약 백 미터가량을 쫓아 그녀를 흉기로 공격한 뒤 이후엔 B씨의 집으로 돌아와 남아있던 B씨의 아내를 살해했죠. 하지만 공격당했던 B씨의 딸은 사실 살아있었습니다. 그녀는 중상을 입은 상태였지만 어떻게든 휴대전화를 꺼내 경찰에 신고를 했고 다행히 병원으로 이송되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한편 다섯 명의 목숨을 빼앗은 히라노는 일단 집으로 돌아온 뒤 부모님께 이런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복수, 일부 성공, 재판이 될 테니 이제 만날 수 없을 것. 메시지를 보낸 그는 흉기를 깨끗이 닦았고 경찰이 노크를 하며 히라노의 이름을 부르자 그는 피해자들의 피를 뒤집어 쓴 상태로 나와 순순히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경찰이 당신이 저질렀나? 라고 묻자 그는 보복한 것뿐이다. 자세한 건 말할 수 없다. 변호사를 불러달라. 라는 말을 했다고 하네요. 한편 당시 그를 체포한 경찰에 따르면 히라노는 체포 당시 이상할 정도로 침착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팔 일 이웃 주민 다섯 명을 살해한 히라노의 첫 공판이 시작됩니다. 히라노는 재판에서 도리어 내가 피해자다. 이건 명백한 누명이다. 내 몸이 다섯 명을 살해했다면 그건 스파이가 내 뇌를 조종했기 때문이다. 피해자들은 사이코 테러리스트다. 라는 등의 이해할 수 없는 주장을 삼 분간 주절주절 떠들었다고 합니다. 히라노의 헛소리가 끝난 후 변호사는 그는 범행 당시 약물의 영향으로 심신미약 상태였다 라고 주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심신상실의 경우엔 처벌하지 않고 심신미약의 경우엔 감형이 되기에 재판에서 중요한 것은 그의 책임능력 여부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정신감정을 받게 되었고 정신감정 결과 담당의는 그의 범행 동기가 망상 때문이라고 해도 살인을 실행한 것 자체는 본인의 심리와 인격에 기인한 것이다 라며 책임 능력이 있었다는 소견을 남겼다고 합니다. 검찰 측은 이 소견을 바탕으로 그에겐 책임 능력이 있었으며 강한 살의를 바탕으로 한 잔혹한 범행이다 라는 말과 함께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이일 재판장은 검찰의 주장을 전면적으로 수용, 히라노에게 책임 능력이 있었다는 점을 인정, 사형을 선고했죠. 또한 히라노가 주장하던 정신공학 전쟁, 전자파 병기 등에 대해선 만에 하나 그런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가정해도 당신 같은 일반인에게 그걸 사용한다고는 생각하기 어렵다 라며 헛소리로 일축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히라노는 곧바로 항소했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 열린 항소심에서 의외의 판결이 나옵니다. 항소심의 재판장은 기존의 사형 판결을 파기한 후 무기징역을 선고했던 것인데요. 재판부가 무기징역을 선고한 이유는 일 심 당시 행해진 정신감정 결과 일부에 문제가 있었다고 보았고 이에 다시금 정신감정을 시행했었다고 합니다. 항소심의 정신감정을 담당한 전문가에 따르면 범인이 주장하는 전자파 공격을 당해 보복했다 라는 동기는 망상 이외에는 설명이 불가능하다. 따라서 사건 당시 그의 범행에 망상장애의 영향이 있었음을 부정할 수는 없다는 소견이었죠. 그리고 재판장은 항소심에서 이뤄진 정신감정 결과가 일 심의 정신감정보다 신뢰성이 있다는 이유로 히라노의 심신미약을 인정, 사형에서 무기징역으로 감형했던 것이죠. 다만 판결이 내려진 직후 재판에 모인 피해자의 유족들은 재판장에게 이게 말이 되냐며 소리를 지르고 난동을 피웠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역시도 난동을 피웠을 것 같네요. 아무튼 히라노는 항소심에서 감형을 받았음에도 자신은 무죄라고 생각했던 모양인지 상고 절차를 밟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그의 상고는 기각되었고 히라노의 무기징역이 확정되며 사건이 마무리됩니다. 다만 이 사건엔 한 가지 미심쩍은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사건 이후 그가 보낸 메일입니다. 그는 부모님에게 복수 일부 성공이라고 말했었기에 이는 즉 또 다른 타겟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가 나를 살해하려 마음을 먹는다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소름 끼치게 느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